네, 안녕하세요. 비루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콕콕이 빌드로 DLC 정복하기 11탄 여기 그림자 알터 아래 구역 은자의 강 구역입니다. 자, 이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세팅을 소강 로그인 잡을 수 있는 세팅을 좀 해주세요. 전에도 화염으로 바꿔주고 세팅을 기자의 수레바퀴, 그 다음에 전에 관련된 세팅으로 딱 해주고 가겠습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바로 소강 로그인 나오거든요. 가기 전에 버프를 좀 쓰고 갈게요. 얘는 일어나는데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 빠르게 데미지 넣어주고, 근데 얘가 일어나는 동안에는 데미지를 넣어도 그로기가 안 걸리긴 하거든요. 자, 두 번. 와, 이게 잡히네? 죽냐? 살았네. 어우, 뭐야, 이게 뒤집어내네. 됐고, 얼굴 갈아줍시다. 이제 치명적인 일격 마무리.
자, 기름진 물방울 나왔고 바로 돌아갈게요. 이쪽으로. 자, 이번에는 여기 폐허 쪽으로 갈 건데 거기에도 소각로 거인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이거 뭐야, 항아리 필요하거든요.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항아리. 소각로 거인이 입구를 막고 있거든요. 안테의 폐허 여기. 그래서 요렇게 성벽을 타고 요렇게 올라오면 이쪽에서 소각로 거인 머리 쪽으로 항아리를 던질 수가 있습니다. 이쯤 서가지고 여기서 항아리를 사용한다. 요렇게. 그럼 얘가 일어납니다. 일어나면 갈아주고. 아니? 잠시만요. <laughs> 안 보였어 이거는. 다시 싸우자고. 좀 자리가 좀 열받네요. 한 번, 두 번. 이거는 왼발을 무너뜨려야 돼. 아닌가? 얘가 좀 애매하게 넘어질 것 같거든요? 이거 봐, 좀 애매하죠? 치명적인 일격이 될란가 모르겠네, 여기. 이거 안 될 것 같거든요? 계속 갈아버릴게요.
어차피 이렇게 데미지로 죽여도 돼서. 오케이. 자, 이렇게 흡혈에 깨진 물방울 얻었고, 이제 안테페어 안쪽으로 갑니다. 자, 여기서 상자 까주고 황금의 큰 호, 그 다음에 나가서 옆에 제단 있거든요. 이 제단을 만지면 돌칼집의 검을 어둠에 바치겠습니까? 라고 나오는데, 바치게 되면은 다크소드가 됩니다. 돌칼집의 검은 예전에 묘지에서 얻었습니다. 자, 안테페어 됐고, 이제 1번, 2번 순으로 가면 돼요. 1번, 2번. 자, 가보겠습니다. 1번 쪽에 오면은 영혼재가 있고 먹어주고, 그 다음에 2번 쪽에 오면 축복 있습니다. 축복 딱 찍어주고 쉬었다 갈게요. 자, 이제 여기 이쪽으로 갈 겁니다. 1번. 여기가 이제 은자의 강 상류 축복이고, 1번 쪽으로 가면은 하류겠죠? 하류 축복. 여기 도착해서 축복 찍어주고, 아, 얘도 조심해야 되거든요. 잡혀서 조심해주고. 자, 은자의 강 하류 도착했고, 장비 좀 바꿔 갈게요. 자, 이번에는 1번, 2번 순으로 갈 겁니다. 1번, 2번. 자, 가볼게요. 이렇게 절벽을 타고 이동하면은 이제 개미인간 호굴인가, 여기가? 개미인간 마을인가? 아, 파리의 마을. 개미인간이 아니라 파리구나. 파리인간. 여기서 룬이랑 여기 제단 쪽에 인간 파리 뼛가루, 그 다음에 2번으로 가서 2번 쪽에 영혼재 먹어주고 돌아가면 됩니다. 그냥 게임 종료하면 어그로 풀리니까. 자, 은자의 강 하류로 다시 돌아가죠. 자, 이번에는 여기서 무기 벗고 2번으로 갈 겁니다. 1번, 2번 순으로. 자, 먼저 1번 쪽에 일단은 여기 살짝 돌아가서 내려가면 돼요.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면 여기에 낙엽의 성인이 있습니다. 이거 얻어주고, 그 다음에 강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갑시다. 자, 여기 오면은 그림자 나무 파편 있습니다. 자, 이거 먹고 돌아가면 돼요, 다시. 자, 다시 돌아와가지고 이번에는 활을 장비해주세요.
자, 활을 장비하고, 자, 축복 바로 옆에 항아리 있습니다. 항아리 깨주고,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있는 여기 난간에 있는 요 비석 타고 내려갈게요. 자, 이렇게 내려와서 아이템 먹어주면 되고, 그 다음에 바로 위에 여기 폭포 아래 아이템 있고, 여기로 가면은 보스 있습니다. 자, 1번, 2번 순으로 가보죠. 이 폭포 아래 보면은 그 낙엽에 단 저번에 싸운 친구 있죠? 그 친구가 입고 있는 옷 있습니다. 낙엽파 세트 얻어주고, 이제 가는 길에 얘가 단석 주니까 단석 얻어가고, 여기 2번 위치 오면은 묘지가 있고요. 아, 영묘, 묘지라기보단 이제 세팅 좀 바꾸고, 자, 버프 쓰고 갑시다. 왜 이렇게 안 맞냐? <laughs> 왜 이렇게 안 맞아? 날씬한가? 자, 됐고. 자, 이렇게 잡아주면 나찰 세트랑 나찰의 대도 얻을 수 있습니다. 나찰 세트 입으면 데미지가 세집니다. 자, 이제 은자의 강 하류에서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 하마 두 마리 있습니다. 하마. 그 하마 두 마리 잡으면 한 마리당 파편 하나씩 줍니다. 그 잡고 가야 돼요. 그 이제 나찰 세트 같은 경우에는 저희 세팅에도 좋거든요. 우리 세팅도 이제 데미지를 안 받고 때리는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써도 좋지만 한 대 한 대 맞았을 때 이제 좀 리턴이 커가지고 엔간하면 안 쓰는 것이 좀 좋긴 합니다. 컨트롤에 자신 있으면 써도 되는데, 우리는 안 써도 충분히 데미지도 나오고 이제 쓰면 안정감이 좀 없어지기 때문에 자, 버프 쓰고 하마 잡아줄게요. 됐고, 그 다음에 2번 위치에도 하마 한 마리 더 있습니다. 이번에도 버프 쓰고, 아! 잡기를 쓰냐. 잡아주고, 자, 이제 여기 1번 위치로 가면은 계단 있습니다. 계단. 그걸 계단이라고 불러야지 뭐. 그 다음에 2번 위치로 가면 묘지 있습니다. 자, 1, 2번 순으로 갈게요. 이거 뭐 엘든링식 계단이라고 봐야죠 뭐. 엘든링식 계단. 이거 발음이 안 되냐. 자, 내려와서 2번 위치로 오면 묘지가 있습니다. 이 묘지를 통해서 여기 아래쪽에 지역으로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번 영상 마지막 구역이고, 이제 여길 깨면은 이쪽 구역으로 내려갈 수 있게 됩니다. 축복에 쉬어주고 레벨업 하고 갈게요.
그다음에 가오도 올려주고 영혼재도 올릴 수 있네. 자, 여기는 결부수는 대검을 좀 쓰면서 갈게요. 그리고 많이 어둡거든요. 랜턴 켜주고 딱 봐도 한 마리 숨어 있을 것 같죠? 아! 여기 피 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자, 일단 내려가고 좌회전 잡아주고 잡아주고, 이쪽에 대포병이 있습니다. 대포를 전해를 써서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레버를 당겨요. 그럼 불이 켜질 거고, 다시 돌아서 여기 대포 잡은 애 지나서 여기 난간에서 옆으로 살짝 내려가서 여기로 떨어집니다. 그러면은 상자가 있는 곳, 녹색 호박 메달리온 먹어주고 이제 이렇게 내려가면 돼요. 이 뒤로는 갈 필요 없습니다. 굳이 갈 필요 없어요. 내려와서 엘리베이터. 자, 이제 여기서 일단 앞쪽으로 여기 떨어집니다. 내려와서 그 다음에 사다리 타고 올라가요. 그래서 룬이랑 뭐야 잡아주고, 그 다음에 밑에 임프가 한 마리 있을 텐데 안 보이네. 숨어있나? 울 뻔했네. 조심해서 잡아주고, 엔간하면 전에 쓰세요. 전 좀 마나 아끼려고 전에 안 쓰고 있는데 전에 쓰는 게 좋습니다.
자, 이쪽으로 가면은 또 대포병 하나 있거든요. 위에 걸려있죠. 내려오게 만든 다음에 점공. 라단칼을 이제 양손에 잡고 점공하면은 이제 2타가 되기 때문에 그 2타면은 임프가 한 번에 죽거든요. 자, 사리 타고 올라가서 이렇게 내려오면은 바로 레버 당길 수 있고, 그럼 또 밝아질 거고. 자, 여기서 계단 내려가지 말고 여기 계단 옆에 부서진 난간 여기로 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안에 들어가자마자 여기 쫄 어디 갔냐? 내가 위에서 그 라단 스킬 써가지고 얘가 죽었나봐요. 원래 여기 쫄 있습니다. 이거 <laughs> 왜 죽었나 했네. 그 다음에 여기에 죽음기사 세트 있고, 얘는 죽음기사 세트 먹으면 나오는 거고. 자, 여기서 또 중요해요. 여기서 바로 나가면 아픕니다. 바로 나가지 말고 좀 기다려요. 기다리면 저기 왼쪽에 한 마리 보이죠? 저거? 얘를 빠르게 번외를 써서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걸 먹어주고 이렇게 내려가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면 됩니다. 자, 내려가면은 엄청 큰 대포 있는데 굴러서 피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바로 내려가고, 이거 그냥 뒤도 보지 말고 달리면 돼요. 처음 것만 잘 피하면은 그 다음 거는 알아서 피해줘. 여기서 라단 전해를 써서 별 부수는 대검 전해를 써서 이렇게 데미지를 넣어서 잡을 수 있는데, 그러면은 보상을 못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대포 날아가는 거 보고 뛸게요. 그냥 여기 횃불 켜진 대로 뜁니다. 이쪽으로 뛸 때는 대포 안 맞으니까 이렇게 피해주고, 자, 레버를 당기면 이제 쟤가 내려올 거예요.
자, 굴러서 피해주던지 엄폐물을 이용하던지. 자, 이렇게 다리 밑까지 와서 잡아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큰 영혼묘 은방울꽃 얻을 수 있고, 저쪽에 잡템 있으니까 먹고 갈 건데 저기도 대포병 하나 보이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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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깜짝 놀랐잖아. 은방울꽃 8번. 8번이면 먹고 갈만하나? 자, 이쪽에 내려오면 상자. 여기서 큰입 임프의 뼛가루. 네, 저것도 은방울꽃인데 뭐 드실 분 먹고 가면 되고, 저는 그냥 바로 내려갈게요. 이제 내려가면 보스전입니다. 자, 여기서 버프 써주고, 여긴 엔간하면 쫄 뽑아주세요. 아, 이게 아니라. 자, 버프 다시 걸고, 여기는 엔간하면 쫄 뽑아줘야 됩니다. 얘랑 전투 길어지면 쟤도 소환해서. 잠깐만, 이게 뭐야. 바닥을 먼저 쓰네, 이 나쁜 놈. 바닥이 아니고 요런 거는 이제 비석으로 막고 소환한 다음에 이제 가면 돼요. 얘도 쫄 소환을 하기 때문에 쫄 소환하기 전에 빠르게 잡아줍시다.
우리 쫄 뭐 하세요? 이렇게 앞뒤로 때리면은 얘가 그 순간이동 못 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둬놓고 팰 수 있습니다. 얘가 도망가면은 쫄소환하면서 이제 골치 아파지니까 이렇게 빠르게 잡아주면 돼요. 자, 여기 축복에서 쉬어주면 여기 이제 버려진 묘지 축복이고, 이제 여기가 이제 나락의 숲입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 나락의 숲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